네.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완전히 회복시켰다.
지금 뭔 소리야? 뭐야, 뭔 소리야 이거. 정크랫.
보고 있고요.
정크랫 겐지 호그 하고 시그마 하고 힐러는 확인되나요? 걸렸어요.
아나요.
그래.
네, 아나랑
오, 불사 나이스, 불사 나이스. 1평 냈고, 1평 냈고. 호그로 궁 칩시다.
지금 해킹이요.
불사 깼어요. 오, 좀 있어 궁원. <laughs> 덧게 덧.
지금 해킹이요.
예. 궁원. 오, 강창 맞았어요. 될 것 같은데? 정크랫 one, 정크랫 one.
돼지 해킹이요.
아우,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터졌어요. 겐지 튕겨내기, 겐지 튕겨내기 빠졌고요. 아, 다 잘렸다.
메롱.
아, 딱 지금 타이밍인데. 다음 턴 갈게요.
겐지 해킹인데.
이거 우리 아까 이 밀었던 패턴으로 거점까지만 가면 되는데 메르시 일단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요. 메르시 없으니까.
저 EMP 있어요.
예, 저도 있어요. 아니면 거점 어그로 또 그 방법 써야 되나요, 그럼? 아, 강착 나갔고. 이게 거점에서 써야 되거든요, 이거.
할게요. 던지세요.
던지긴 했는데요. 오야!
나이스!
위치 불안했는데 괜찮았네요.
뒤에 겐지 가요.
요거 겐지 궁 있어요. 겐지 궁 있어요. 겐지 다운. <laughs>
나이스.
타이어 오른쪽 사운드.
가요 온다.
왼쪽. 오, 불사 나이스요.
나이스.
아, 깔끔하네요, 아주 그냥. 아, 지뢰 깔았어. 와, 대박이다 이거. 호구. 아, 뒤에 겐.
아우, 개피 개피 완전 개피.
짤. <laughs> 아유, 이제 너무 앞에만 봐갖고 지금 갈렸어요, 반반. 앞라인하고 뒷라인하고 딱 진짜 정확하게 반반 갈려가지고.
어?
불쌍하게.
지금 해킹이요.
시그마킹 궁 있어요. 아, 터졌다. 아, 꼭 중요한 타이밍에 터져 계속.
이 위치는 괜찮거든요? 조금만 더 밀면 괜찮긴 한데.
그래요?
예. 안돼 메르시!
아니다, 아니다. EMP 한 번 더 쓸 것 같고 싶어요.
위에 겐지 있어요?
뭐 있어요? 예.
위에 겐지.
겐지 뭐야 이거? 아이고. 아이, 시프트 빠졌다.
아유,
그렇죠.
겐지 카. 어,
잠깐만요.
EMP 쓸게요.
예.
하나, 둘, 셋.
가세요.
나이샤.
시그마.
지금 해킹이요?
예. 해킹, 해킹, 해킹. 포커싱.
아유, 아파.
그래, 걸렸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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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해요. 오, <laughs> 저. 정크랫. 65%. 타이어. 용검 빠졌고, 타이어 빠졌고. 시그마는 조금 찼을 거고요, 게이지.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뭐 있어요? 아이고, 뭐야, 나 왜 오자마자 그랩이야.
말끔히 치료해.
겐지 뭐야? 겐지 어딨어? 겐지.
그냥 빠졌네.
겐지요. 아, 갈렸어. 방벽, 방벽.
후후.
아,
아, 이거 케어 못했어. 아깝네요. 아유, 시프트 늦었어.
다시 볼게요.
빠졌어요, 빠졌어요, 빠졌어요. 용검. 다운! 아, <laughs> 성광 나이스.
어. 아,
아.
이거 저거 화물 쪽에 메카 한번 날릴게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됐다.
나이샤.
화물 갈게요. 4명 없어요.
뒤에 겐지요.
네. 브리기테 있어요 앞에는. 담배 깨졌으면 죽어야지. 겐지. 어우, 성공 nice. Heal ban 나갔어요. 화물 밀었고요. 애쉬 나왔어요. 저 갈고리 빠졌고요. 좋아요. 이제 우리 집 앞인데? 여기 와서 그래. <laughs> 우리 집 앞이에요. 수면총.
안 돼.
불사 나이스! 불사!
나이스.
불사 좋아요. 그래 빠졌어요. 뱅 뭐야 이거. 아 아파. 아유 강차. 아유 와우. 와우 잠깐 집에 갔다 올게요. <laughs> 어우야. 뭐야 이게 왜. 어머나 갈고리 이렇게 길어. 지뢰밭 잘 들어갔다. 아 좋아요. 호구 궁이요. 오른쪽. 네, 알아서 혼자 쓰게 냅둬요.
저게 그냥 빠졌네.
네. 저기도 뭔가 급한가 보다.
오른쪽으로 호구 있어.
오른쪽에 오른쪽. 오른쪽. 아 호그 낙사 못 시켰어. 호구원.
맥크리, 맥크리 피해, 맥크리 피해. 컷, 맥크리 컷.
반 뭐야, 반 뭐야 이거 반 뭐야. 반 뭐야. 와우. 죽을 뻔. 다이너마이트 빠졌고요. 강창 맞았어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불가.
뒤에 맥크리.
그렇지.
아, 맥크리 피해.
맥맥맥맥.
맥크리 컷. 맥크리 컷.
애쉬 잡고 잘 잡았어요. 브리 브리. 이거 안 죽어 브리 이거.
맥크리 컷.
석양이요. 석양 지나갔어요. 방벽 나이스. 아이고 브리 터졌다. 호구궁이요. 집결.
나이스. 이거 아나 one. 아이고 터졌다. 타이어 타이어 타이어. 아야. <laughs>
아.
저 남은 시간에 한번 날릴 수는 있어요. 아이고야. 목이 바짝바짝 마르네 지금. 다이너마이트 먹고요. 호그 조심.
콩코카.
어우 와. 이거 화물에 붙어갖고 방벽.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여긴 어떡할 건데? <laughs> 라인 나왔어요. heal ban heal ban heal ban. 라인 one 라인 one 다운.
왼쪽.
못 올걸요? 예.
아이.
아, 저 꾸준히 터졌네요.
<laughs>
헌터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호그 안 죽네.
아,
5번이었어요. 아, 또 기념 남겨놔야죠.
아, 맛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